안녕하세요. 집일남 김현석입니다. 달서구에 상가를 찾고 계신 분들은 주목해 주십시오. 신월성 중심 상권 1층 상가가 나와 있는데요. 도로 노출이 탁월하고 차량, 보행자 모두 잘 보이는 찐 핵심 상가 중 핵심입니다.
이 상가는 2018년 5월에 준공된 8층 규모의 신축 건물 중 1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면 통유리 구조로 시인성과 개방감이 뛰어나 유입 효과가 탁월합니다. 매장 전면이 넓게 노출되어 있어 브랜드 매장이나 프랜차이즈 입점에 적합하고요. 1층 단독 사용이 가능해 독립성과 프라이버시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약 18평이고요. 현재 공실 상태로 별도의 인테리어 부담 없이 바로 입점 가능한 게 장점입니다. 이곳은 신월성 생활권의 중심 월성동에 접해 있는 로드 상가고요. 주변에는 도원지구, 월성지구 포함해 대단위 아파트 단지로 밀집되어 있습니다. 유치원, 병원, 학원, 각종 편의시설이 골고루 분포되어 있어 하루 종일 꾸준한 유동인구를 확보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특히 점심 저녁 시간대에는 인근 직장인과 주민들로 상권이 더욱 활기를 띠는 곳이고요. 건물 내에는 자주식 주차가 무려 32대까지 가능합니다. 승용 엘리베이터도 2대 설치되어 있어 방문 고객의 편의성이 매우 높습니다. 제2종 근린생활시설로 허용 업종이 상당히 넓고요. 전기 용량과 환기, 천장 높이 모두 넉넉하게 설계되어 있어 업종에 제한 없이 다양한 업종이 가능한 게 장점입니다. 보증금 5천만 원, 월세 300만 원으로 이런 조건을 갖춘 1층 상가는 신월성에서는 굉장히 보기 드물고요. 대로변 도로 노출, 자주식 주차 완비, 신축 건물, 현재 공실입니다. 빠르게 입점하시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이 상가의 가치 직접 보시면 더 확실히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현장 방문은 언제든 가능하고요. 대구 상가 월세 이곳에서 제대로 시작해보세요. 더 많은 상가 정보와 입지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